안녕하세요. 복지정보를 제공하는 노후의지혜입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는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우리 이웃들에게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보장해주는 사회 안전망의 최후 보루입니다. 이 제도의 기준은 매년 조금씩 바뀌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여러 요소가 동시에 그리고 생각보다 강력하게 영향을 미치면서 그 어느 때보다 탈락자가 체감적으로 급증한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의 복지 정책은 항상 약자를 위한 것이라고 하지만 현실에서는 알게 모르게 기준이 강화되거나 복잡해져서 오히려 지원이 필요한 분들이 혜택을 놓치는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소득도 없고 어려운 상황인데 왜 수급이 끊겼을까 하는 의문 혹은 주변에서 수급 자격 유지를 어려워하는 이야기를 듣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노후의 지혜는 바로 이 문제를 정면으로 다루어 이천이십오 년에 유독 많은 기초수급 탈락자가 발생하고 있는 핵심적인 이유 네 가지와 만약 탈락 통보를 받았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그리고 재신청 시 성공 확률을 높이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든 것을 쉽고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가족 혹은 주변 지인 중에 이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이 중요한 정보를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기초생활수급자 제도는 알아야 받을 수 있고 더 알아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수급 탈락자가 급증하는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가장 많은 탈락 요인으로 언급되는 부분은 바로 재산평가의 사실상 강화입니다. 언뜻 보면 기준이 크게 바뀌지 않은 것 같지만 실제 적용 단계에서는 예전보다 훨씬 더 깐깐하게 재산을 들여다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첫째, 차량 가액의 기준을 초과하면 즉시 탈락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래된 중고차인데도 탈락했다는 문의를 꾸준히 주시는데요. 이는 단순 차량 보유 여부가 아니라 차량의 기준가액이 평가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승합차나 특정 모델의 경우 시장 시세는 낮아도 공시기준가는 높게 책정될 수 있어 실질적인 자산가치와 괴리가 생기며 체감 불만이 늘고 있습니다. 감가상각이 충분히 반영되지 않거나 복지 대상자를 위한 예외 조항이 부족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둘째, 휴면계좌를 포함한 통장 잔액 증가도 중요한 자산으로 반영됩니다. 내가 모르고 있던 아주 작은 금액이라도 혹은 일시적으로 들어온 큰 돈이라도 이 돈이 생활 가능 자산으로 판단될 수 있어 수급 자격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보내준 생활비나 명절 용돈 등이 일시적으로 통장에 남아있더라도 그 순간의 잔액이 기준을 초과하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고령층이나 금융 취약계층이 휴면계좌의 존재를 모르고 있다가 당하는 불이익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보험, 적금, 펀드 등 다양한 금융상품들이 재산으로 평가되는 사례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금융상품들은 노후를 대비하는 최소한의 안전장치이지만 이마저도 재산으로 평가되어 수급 탈락의 원인이 된다는 것은 어려운 가계의 이중고가 될 수 있습니다. 통장에 잠시 스쳐간 돈이라도 자산으로 잡히는 경우가 많으니 평소 자산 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세 번째 핵심 이유는 가구 단위 소득 합산의 영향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소득이 없는데 왜 탈락했죠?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이는 본인 소득만 보는 것이 아니라 동일 세대 구성원의 소득을 모두 합산하기 때문입니다. 즉 부모님이나 성인 자녀와 같이 살고 있을 경우 비록 나의 소득이 영 원이라 할지라도 함께 사는 가족의 소득과 재산이 기준 중위소득을 넘으면 여러분의 수급 자격이 바로 탈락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직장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벌어들이는 수입이나 부모님의 소득이 합산되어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비자발적인 동거, 즉 가족 구성원 중 한 명이 잠시 들어와 살게 된 경우라도 세대 분리를 인정받으려면 독립된 공간 거주, 별도 생활비 사용 등 법적 기준을 충족해야만 합니다. 이 때문에 오랜 시간 수급을 유지하던 고령층이나 일 인 가구도 성인 자녀나 손주가 잠시 동거하면서 세대 분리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사례가 늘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대 분리 여부가 서류상으로 명확해야 한다는 점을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네 번째 핵심 이유는 조건부 수급자에게 부여된 의무 이행 문제입니다. 근로능력이 있다고 판단된 조건부 수급자에게는 정부가 자립을 돕기 위해 다음과 같은 의무를 부여합니다. 자활근로사업에 성실히 참여해야 하고 주기적인 상담과 계획서를 제출하며 자활센터 활동에도 성실히 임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 이러한 의무사항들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아 탈락되는 사례가 체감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한두 번 출석하지 않거나 제출해야 할 서류를 제때 내지 못하는 등의 사소한 실수로도 수급 자격이 취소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나이는 많지만 아직 근로능력이 있다고 판정된 고령층의 경우 신체적 노화와 건강 문제로 인해 이러한 의무를 이행하는 것이 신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 큰 부담이 될 수 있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부의 자활 의지가 강화되면서 의무사항에 대한 관리 감독이 더욱 엄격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핵심 이유는 건강보험 자격정보와 실제 소득 간의 불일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가장 많은 혼란을 일으킨 부분 중 하나가 바로 건강보험 자료의 반영입니다. 직장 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는 정보가 있으면 실제로 지금은 일을 하지 않아 소득이 없더라도 자동으로 소득이 있는 것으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 직장에서 퇴사했음에도 불구하고 건강보험 자격 정리가 지연되어 여전히 직장 가입자로 남아있다면 이로 인해 탈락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퇴사 처리가 늦어지거나 개인이 자격 변경 신청을 제때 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또한 부모님이나 자녀에게 피부양자로 등록되어 있지만 피부양자의 건강보험료가 일정 수준 이상이면 이 또한 소득 판단 기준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퇴사 후 소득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건강보험 가입 상태가 제대로 정리되지 않아 탈락된 사례가 다수 보고되고 있어 개인의 건강보험 자격 상태를 반드시 확인하고 필요시 즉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보험 자격은 복지 혜택과 직결되는 중요한 정보이므로 주기적인 확인이 필수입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에 유독 많은 탈락자가 발생하는 이유를 다음과 같은 요인들이 동시에 복합적으로 작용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합니다. 첫째, 정부가 발표하는 기준 중위소득 인상폭에 비해 실제 체감하는 생활비 상승폭이 훨씬 큽니다. 즉, 실질 생활비는 더 빠르게 오르는데 기초수급제도의 소득 및 재산 기준은 물가 상승을 제대로 따라잡지 못해 지원이 필요한 분들도 기준 초과로 탈락하는 역설적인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둘째, 부동산이나 차량 등 자산의 평가 방식이 현실과 괴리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장 시세보다 높게 평가되는 경우가 많아 수급자에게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셋째, 세대분리 기준이 더욱 엄격해지면서 동일 주소지 내에서 독립적으로 생활하는 단독 가구의 요건을 충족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건부 수급자에게 부여되는 자활 의무가 더욱 강화되면서 의무 불이행으로 인한 탈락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이 누적되면서 기초수급 자격을 유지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기초수급자 탈락 통보를 받았다면 절망하지 마십시오. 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 수 있습니다. 대부분 다음 절차를 통해 재신청이나 구제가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빠르고 정확하게 대처하는 것입니다. 첫째, 탈락 사유 통지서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어떤 항목에서 탈락되었는지 명확하게 아는 것이 문제 해결의 첫걸음입니다. 통지서에는 재산기준 초과, 차량기준 초과, 세대 구성 문제, 건강보험 정보 불일치, 자활 의무 미이행 등 구체적인 탈락 사유가 명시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어떤 부분을 해결해야 할지 파악하고 필요한 경우 증빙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둘째, 세대 분리가 가능한지 검토해야 합니다. 가족과 동일한 주소지에 거주하여 소득과 재산이 합산된 경우 실제로는 생계를 독립적으로 유지하고 있음을 입증하면 세대 분리를 인정받아 다시 수급 자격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리적으로 독립된 공간에 거주하고 있고 식비 등 생활비를 별도로 사용하며 실질적인 부양관계가 없는 경우라면 이를 증명할 수 있는 임대차 계약서, 공과금 고지서, 독립된 생활비 지출 내역 등 객관적인 자료를 모아 제출해야 합니다. 셋째, 차량 처분 또는 기준 조정을 검토해야 합니다.
차량 가액이 기준을 넘어 탈락했다면 차량을 처분하거나 또는 장애인 차량이나 생계에 필수적인 차량 등 특정 조건에 해당되어 기준 조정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아야 합니다. 이 경우 해당 차량이 생계에 필수적인 도구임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의 영업용 차량 등록증, 장애인 등록증 등을 준비해야 합니다. 넷째, 건강보험 자격을 즉시 정리해야 합니다. 퇴사 후에도 직장가입자로 남아 있었다면 즉시 지역가입자로 변경하는 등 자신의 건강보험 자격 상태를 정확히 신고해야 합니다. 이 부분이 해결되면 다시 수급 자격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민센터에 방문하거나 건강보험공단에 문의하여 자격을 조속히 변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비되지 않은 건강보험 자격이 여러분의 발목을 잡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다섯째, 필요하다면 이의신청을 고려해야 합니다. 탈락 통보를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탈락 사유에 대해 납득하기 어렵거나 미처 반영되지 않은 증빙자료가 충분하다고 판단될 경우 이의신청을 통해 재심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의신청 시에는 구체적인 사유와 함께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명확한 증빙자료를 함께 제출하는 것이 성공률을 높이는 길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번 기초수급 탈락 증가와 관련하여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궁금해하는 질문들에 대해 명확한 해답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많은 분들이 소득은 영 원인데 왜 기초수급 자격에서 탈락했는지 궁금해하십니다. 이러한 경우 대부분은 본인의 소득 문제가 아니라 세대 구성원의 소득 합산, 건강보험 정보 불일치 또는 자산평가 기준 초과 중 하나가 원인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나 부모님의 소득이 합산되어 기준을 넘어서거나 건강보험 자격이 아직 직장가입자로 남아있거나 통장 잔액 또는 보험 상품 등이 자산으로 평가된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본인의 소득이 없다고 해서 무조건 수급 자격을 유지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둘째, 간혹 차량을 소유하고 있으면 무조건 기초수급에서 탈락한다고 오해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차량 자체의 유무보다는 차량의 가액 기준가의 정해진 기준을 넘어서는 경우에만 탈락 사유가 됩니다. 오래된 중고차라도 일부 차량은 기준 가액이 높게 책정될 수 있으니 차량 가액이 기준을 초과하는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경차나 생계 유지에 필요한 차량, 장애인 차량 등은 기준 완화 혜택이 있을 수 있으니 상세한 내용은 주민센터에 문의해봐야 합니다. 셋째, 가족과 주민등록상 주소만 같고 실제로는 따로 살고 있는데 탈락 통보를 받는 사례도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도 실제 생계가 분리되어 독립적으로 생활하고 있음을 객관적으로 증빙할 수 있다면 세대 분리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따로 산다는 주장이 아니라 독립된 생활 공간, 별도의 생활비 지출, 독립된 식사 여부 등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이웃의 증언이나 독립된 공과금 납부 내역 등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통장에 잠시 큰 금액이 들어왔던 경우에도 자산으로 평가될 수 있는지 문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시적인 입금이라 하더라도 그 입금의 성격과 통장에 남아있는 기간에 따라 자산으로 평가되어 수급 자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병원비 납부 등 일시적으로 거쳐간 금액이라면 그 내역을 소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입금된 금액이 수급자에게 지속적인 소득이나 자산이 아님을 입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기초수급자 탈락자 증가 현상은 단순한 기준 강화가 아니라 재산 기준의 미세한 변화, 세대 구성원의 소득 합산 방식, 건강보험 정보 반영의 엄격함, 그리고 자활 의무 이행에 대한 강화 등 다양한 제도 요소가 동시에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이 누적되면서 기초수급 자격을 유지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수급자이거나 새로 신청하려는 사람이라면 자산정리, 세대 구성 확인, 건강보험 자료 검토, 그리고 의무사항 점검이라는 네 가지 절차를 반드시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노력과 관심이 수급 자격 유지와 경제적 재기의 핵심 열쇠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기초수급 자격 문제로 힘들어하는 가족이나 지인분들이 있다면 이 중요한 영상을 널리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